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청소년과 어린이들을 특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능시험을 마친 저녁 지친 수험생들과 청소년들을 위로하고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강한 군사로 세우기 위한 청소년 특별연합성회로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 충만한 임재와 물이 바다 덮음 같은 부흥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세상 가치와 세속에 물들은 우리 청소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무엇이 바른 것이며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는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에게 주셨던 지혜와 영적인 순결성과 다니엘에게 주셨던 담대함과 다윗에게 주셨던 용기와 순종을 우리 청소년들에게 부어 주옵소서. 샤우트 조엘 찬양팀의 찬양으로 우리의 닫혀진 마음이 활짝 열리게 하시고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때 성령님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사 메마른 심령의 감동과 눈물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디아코노스 연극팀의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는 드라마를 통하여 참된 행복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은혜를 주옵소서. 다니엘 김 목사님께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옵시고 영성 넘치는 메시지가 우리 청소년들의 가슴에 부딪혀 자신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며 비전을 세우게 하시며 영적인 거룩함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듣고 아멘하는 입술의 고백이 삶으로 증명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축복하옵소서. 부모 세대의 믿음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잘 전수되게 하시고 우리 젊은이들이 땅의 주인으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주 성령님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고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집회를 위하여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로 동참하고 물질로 섬겨주셨던 좋은부모커뮤니티 송태우 장로님과 리더십들과 드림 공동체와 목포 극동방송과 지역교회들을 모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넘치게 부어 주옵소서. 이 좋은 장소를 허락하신 백동조 목사님과 사랑의 교회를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